윤재우는 정의 아빠다. 딸이 지금 스무 살인데 태어났을 때 이름을 정의로 지어줬거든요. 어, 딸을 매일 보니까 <laughs> 이름을 매일 부르니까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소임은 아, 정의를, 정의로운 나라를 만드는 게 아, 제일 큰 책무가 아닐까. 그래서 정의 아빠다. 예.
Maybe you're tired of the waves that come and knock you off your feet. I'd long to see you on a day when you won't drown. Maybe the answer lies.
어, 제가 스무 살에 이제 대학교를 갔는데 그때가 전두환 군사 정권 시절이었어요. 가서 보니까 오일팔 민주화 그 운동이 제가 그 전에 알고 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라는 거를 저는 알게 됐죠. 예. 그러면서 어, 유월 민주화항쟁에 참여하게 되고 바로 구속이 됐어요. 얼마 안 있다가 잡혀서. 예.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알던 정의가 좀 다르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어, 이게 정치가 바로 서야지 나라가 바로 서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계속 관심을 가졌던 거죠. 제가 이천팔 년도에 민주노동당이 분당을 합니다. 예. 진보신당, 예. 진보신당으로 분당을 하는데 당내 인전, 어, 주도권 갖고 이렇게 좀 다툼이 있었는데 거, 그때 되게 실망을 좀 많이 했어요. 참여해서, 예, 바꿔야 된다는 거죠. 혐오하지 말고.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에 무관심할수록 가장 나쁜 놈들이 통치한다. 예. 그래서 생, 이제 생각을 좀 바꾸게 됐고, 음, 제가 첫 번째 행정사무감사를 경기도 인재개발원을 했거든요. 그때, 어, 비정규직 노동자들, 용역업체 비정규직 노동자인데 청소하시는 분들이에요. 뭐 거기 시설관리도 있고 그러지만 이분들이 이 규정에 정해져 있는 임금도 못 받고 있더라고요. 원래 이천십사 년도 기준으로 한 백사십칠만 원 이상을 월 이렇게 줘야 되는데 실제로는 뭐 최저임금 수준인 백십육만 원 뭐 이렇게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차액은 어, 용역업체 사장들이 지급을 안 한 거죠.
그래서 어 제가 도정질문해서 규정도 안 지켜서 이렇게 어 자기가 받을 급여도 못 받는 일이 발생했다. 이거는 공직자로서 죄악이다. 이렇게 이제 남경필 지사한테 지적을 했고, 어, 그 저의 지적이 타당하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못 받았던 그 뭐 열 달치 뭐 이런 급여를 한꺼번에 이렇게 받게 됐어요. 근데 제가 경기도 의료원 수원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데 혹시 받으셨어요? 물어보니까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얘기해서 받게 한 사람이 접니다. 그랬더니 그 의료원에 청소하시는 아줌마가 나중에 신문지에다가 고구마, 찐 고구마를 드시려고 가져온 거를 저 주시더라고요. 고맙다고. 그거 받으면서 아, 제가 도의원하기 잘했구나. 예. 내가 뭘 하면, 열심히 일을 하면 누군가의 삶이 더 나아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음, 정치가 이런 거구나 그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If I told you things I did before, told you how I used to be, would you go along with someone like me?
어, 제가 도의원이 돼갖고 이제 저쪽 지역에 김상돈 의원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비례대표로 박근철 의원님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셋이 합심해서 어, 경기도로부터 예산을 의왕시에다가 많이 갖다 줬습니다. 삼 년 동안. 예.
어떤 걸 가장 많이
특별조정교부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 뭐 내 지역구, 뭐 김상돈 의원님 지역구 이런 거 가리지 않고 합심해서 이렇게 했고요. 어, 지금 의왕시의 대표적인 그 레일바이크가 있는 예, 예, 저쪽 그 왕송호수 그쪽에 그 공원을 만드는 예산도 갖다 주고, 그리고 이쪽 지역에는 음, 문화의 거리, 내손 일동의 문화의 거리를 조성하는데 거기 예산도 십억 이렇게 반영하고, 어, 내손 일동 별관 짓는데도 십억 이렇게 반영하고, 뭐 이렇게 지역의 주민들이 그 주로 활동하시고 이용하는 그런 데 쪽에다가 경기도 예산을 좀 가져왔고요. 어, 지금 앞으로 남은 과제도 어, 주민지원센터라고 있는데 거기에 많은 광, 강좌들을 많이들 이렇게 개설해서 듣고 있는데 거기에 좀 비용이 좀 필요한 게 있어요. 다시 리모델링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예, 그런 예산을 좀 제가 더, 더 갖다 드려서 우리 지역의 의왕시의 시민들께서 어, 이렇게 이용하시는데 더 편하게 좀 해드리려고 하는 게 좀 뭐 과제로 남아있고. 어, 지금 한 육 개월, 아까 말씀하셨듯이 육 개월 정도, 실질적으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삼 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꼭 하고 싶은 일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을, 기회를 한 번 더 주신다고 하면 십 대 경기도의회에 다시 들어와서 그런 일들을 좀, 어, 만들어가고 또 계속했던 그 우리 사회의 그 사회적 약자인 비정규직 노동자들, 예, 공공이건 민간이건 이런 분들의 삶이 더 나아지게끔 하는 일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게, 어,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저한테 당면과제로 남긴 거고, 어, 네.
착하시네, 우리 의원님.
<laughs> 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 하다 보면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네.